이제 이번 사건을 보는 시각이 또 상당히 또 엇갈리고 있어요. 그래서 자, 이 논쟁 어떻게 봐야 하냐. 여론을 지금 보면은 이렇습니다. 뭐 삼십 년 넘게 고통받은 피해자의 이 차 가해다. 검찰개혁 외치던 위선자. 뭐 정의로운 척. 이게 다 여론이라는 점 저희 짚어드리고, 그런데 또 반성하며 살아간다면 오히려 응원해줘야 한다. 언제까지 책임져야 하냐. 라고 또 반론도 나오고 있고요. 이런 어떻게 보면 여론이 좀 엇갈리는 이런 상황에서 자, 오늘 이 소년범 전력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냐. 다른 관점을 갖고 계신 저희 두 전문가를 특별하게 모셨습니다. 자, 먼저 이웅혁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그리고 손준영 안산 청소년 창업비전센터 센터장님 저희 모셨는데, 일단 여기가 소년원 출신 아이들의 자립을 도와주는 곳이죠.
네, 맞습니다. 저희는 소년원을 출원한 청소년과 그리고 위기 청소년을 이제 국가 자격증을 취득해서 재범을 방지하고 그리고 올바른 사회 자립을 도와주는 안산 청소년 창업 비전센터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사태를 둘러싸고요. 쟁점들이 여러 가지예요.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저희가 하나씩 뜯어보면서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워낙 뜨거운 논쟁적 이슈이기 때문에 저희가 두 전문가의 개인적 견해라는 점 저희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논쟁, 바로 이겁니다. 소년범 과거 공개 논쟁. 자, 그러니까 소년 시기에 저질렀던 범죄를 물어야 하냐, 아니면 묻어야 하냐라는 것인데, 엇갈린 두 입장 한번 들어볼까요?
갱생과 성공은 우리 사회에서 가능한가? 장발장이라는 게 알려지는 즉시 다시 사회적으로 수감시켜버리는 게 옳은가? 그런 생각도 들고.
그 당시 이게 소년범으로 처리된 것도 놀라울 정도로 좀 특혜예요. 조진웅 씨 같은 경우에는 성인이 된 이후에 지금 폭행 관련된 폭로가 계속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본인도 바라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아마도 이 방송을 보고 계실 많은 시청자분들 역시 생각이 조금 다르실 것 같습니다. 일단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이웅혁 교수님, 묻어야 합니까?
네, 예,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물어야 합니까? 물어야 한다.
네.
우리 손 센터장님은요?
네.
묻어야 합니까?
저는 아이들을 생각해서 사실은 묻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어야 합니까? 묻어야 한다.
네.
두 분의 의견이 처음부터 확실하게 엇갈리십니다.
네.
그러면 자, 일단 이웅혁 교수님께 여쭤볼게요. 일단 물어야 한다고 하셨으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네, 뭐 지금 저 배경 설명이 나온 것처럼 과연 이 범죄가 단순한 장발장 범죄냐, 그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예. 음.
저 바꿔 얘기하면 이 소년법의 근본적인 그 취지는 이를테면 호기심 때문에 흥미로 뭐 장난감을 훔친다든가 또는 뭐 빵을 하나 훔친다든가 그러다 본다면 개선, 교화, 교육이 필요한 그런 사항으로 우리 사회가 특별한 이 특칙을 제공하는 그런 취지인데, 근데 지금 그 사안 같은 경우는 알려진 바에 의하면 그러한 범죄가 아니고 특가법상의 강도 강간이다, 일단 이렇게 알려져 있으면 이것은 흉악범입니다, 사실은요.
네. 음. 음. 네. 음.
그 소년 흉악범에 해당이 될 공산이 큰 것이고, 물론 그 당사자는 뭐 성범죄 관련이 없다고 하지만 어쨌든 지금 알려진 보도 등에만 국한시키면 그렇다고 본다면 사실상 이 보호처분 대상이 아니고 형벌로 엄중하게 책임을 물었어야 함이 원칙인데 삼십 년 전에 소위 그 소년법의 특례를 본 것이다.
네. 예. 음. 음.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즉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면벌부로서 예, 혜택을 본 것이기 때문에 이제 와서 이제 그 같은 잘못된 사법 판단이 드러났다라고 저는 이, 보기 때문에 일반적인 가정이 어려워서 가정 형편이 힘들어서 교화 교육의 대상이 될 그럴 사건 자체가 원래 아니었기 때문에 이, 이 삼십 년 동안 나름대로 인위적인 노력을 해서 이것을 사실상은 예, 숨겨온 것과 다름이 없고, 그러다 본다면 또 소년법의 취지도 소년에 대한 온전한 정상적인 발달을 목표로 한 것이지 이미 다 성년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그 보호를 할 수 있는 근거 자체도 없어졌다.
네. 당시에. 네. 네. 음.
그렇다 본다면 우리 사회의 평균 법감정에 맞는 책임을 묻는 것이 온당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웅혁 교수님의 입장을 정리를 해보면은 물론 이제 조진웅 배우는 성범죄는 없었다라고 해명을 했지만 이게 단순히 가볍게 볼 수 있는 범죄가 아니기 때문에 당시의 판단과 지금의 판단 좀 달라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그럼 손준영 센터장님은 이제 소년범들을 또 가까이서 보시니까 지금 이웅혁 교수님의 주장을 어떻게 보세요?
네. 어, 사실은 지금 뭐 조진웅 배우님 같은 경우는 삼십 년이 넘었다고 넘었고 그리고 이제 뭐 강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들어가서 더 민감할 수 있는 주제이긴 한데요.
음.
예를 들어서 저희 교육생 같은 경우가 폭행하고 특수상해로 십호 처분을 받고 소년원을 출원했습니다.
네.
근데 소년원을 출원하고 저희 센터를 와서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고 지금 현재 취업을 해서 오 년 정도 대단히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친구가 조진웅 사건 이제 바로 보도고 된 다음에 저한테 전화를 해서 울면서 물어보는 이야기가 이렇게, 그러니까 센터장님 막 그러면서 저 어떡해요 막 이러면서, 그래서 어, 왜, 왜, 왜 그랬더니 아니, 아니 배우도 저렇게 멋있는 배우도 소년원 출원생이라는 이유만으로 저렇게 추락을 하는데 그 친구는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음. 음. 음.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남보다 정말 죄를 용서받는 기분으로 열심히 살라고 했기 때문에 성실하게 살았고, 허드렛 일도 본인이 다 맡아서 하면서 어, 본인의 어떤 능력을 그렇게 인정받으면서 살았던 친구인데, 만약에 하나 본인의 이런 이력을 밝혀주는 기자는 없겠지만 옆에 있는 말들을 많은 친구들은 있거든요.
음. 음.
이 친구가 소년원을 갔다 온 사실을 아는 친구들은.
음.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통해서 소년원을 갔다 온 사실이 만약에 자기를 인정하고 예뻐하는 상사님, 상사님한테 그 얘기가 들어간다.
네.
그러면 그분이 여태까지 너무너무 예뻐했던 직원이지만 아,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아, 이 사람은 더 이상 예쁜 직원이 아니라 단지 소년원, 중범을 저지르고, 저지르고 소년원을 갔다 온 범죄자구나.
음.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면 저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군요.
그래서 이 직장에서 쫓겨나면 저는 다시 바닥으로 추락할 수밖에 없는 겁니까?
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저는 그래서 묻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네.
자, 이렇게 손준영 센터장님이 말씀해 주신 이런 상황들 때문에 사실 소년범에 대한 처분, 이거는 일반 형사처벌과는 또 다릅니다. 직접 소년원을 거쳐서 지금은 청소년 또 자립을 돕고 계신 분의 이야기를 한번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형사법처럼 어떤 법령에 정해져서 폭행은 몇 년, 살인은 몇 년, 절도는 몇 년 이렇게 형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거든요. 만약에 이 아이가 맨날 가출을 해요. 지금 또 내보내면 구호 살고 나가면 또 학교 안 나가고 또 가출해요. 그러면 이 아이를 졸업시키기 위해서라도 얘는 십 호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년범에 같은 잣대를 주면 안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소년범 처분이라는 게 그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느냐 이거에 따라서 처분이 그 정해지는 게 아니라는 건가요?
일률적으로 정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형사처벌이 아니라 보호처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호할 것인지에 대한 관점도 들어갈 수밖에 없어서, 예를 들면 우리가 형사사건에서 양형자료로 포함되는 자료 이외에도 보호자가 제대로 이, 이 친구를 교화할 수 있고 보호할 수 있느냐, 어, 가정생활은 어떠한가, 학교생활은 어떠한가, 심리적인 상태는 어떠한가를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보호처분을 내리기 때문에, 물론 중범죄면 중한 보호처분이 나오는 것은 자명하지만 한 가지 잣대로만 소년보호 사건의 보호처분이 내려지지 않는다는 점이고요.
음.
그만큼 소년범 사건 같은 경우는 가정법원 판사가 담당하는 재량적 판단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중대한 범죄라도 소년보호처분이 조금 경미해질 수도 있고, 중, 중요하지 않은 범죄라고 보이더라도 보호의 처분에 따라서 여러 가지 또 보호처분이 병가되는 경우도 왕왕 있거든요.
음.
그런 면에 있어서는 이 성인 범죄 형사처벌과 동등하게 잣대를 둘 수 없다는 게 일반적 시각입니다.